여러분 안녕하세요, 사무엘입니다. 제가 가수 크리스타추와 함께 코미카 웹툰 분홍분홍해 OST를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아우, 너무 영광이고 판타스틱합니다. 제가 웹툰 분홍분홍해 현재 많은 사랑을 받는데 시즌2까지 연재 중입니다. 저 사무엘이 크리스타추와 함께 부른 분홍분홍해 OST 많이 사랑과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OST를 참여하다 보니 노래 들으면 사랑에 금방 빠지는 그런 기분이 너무 들고요. 진짜 말 그대로 노래가 너무 좋아서 OST에 빠질 것 같습니다. 그럼 한번 저 사무엘에게 한번 빠져보세요. 한번 빠져보세요. 네. 분홍분홍의 OST 함께 즐거운 연말 보내시고 2018년 무술년 행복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분홍분홍해 파이팅! 사무엘도 파이팅! 카레도 파이팅! 감사합니다.